천구백오십육 년 이영민이 세상을 떠난 지 이 년 후 대한야구협회는 임시 임원총회를 열었다. 그들은 이영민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특별한 결정을 내렸다. 고교급 선수권 대회에서 가장 뛰어난 활약을 보인 타자에게 이영민 타격상을 수여하기로 한 것이다. 그의 이름으로 미래의 타자들을 격려하자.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이상한 현상이 나타났다. 이영민 타격상을 수상한 선수들이 프로에 와서는 제대로 된 활약을 보이지 못했던 것이다. 천구백구십일 년 수상자 강혁은 고교 시절 천재타자로 불렸지만 이중등록과 음주운전, 병역비리 등으로 쓸쓸히 은퇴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수상자 조현은 프로에 적응하지 못하고 여러 팀을 전전하다 방출됐다. 이영민 타격상을 받으면 망한다. 천구백팔십 년 천구백구십 년대에 이런 일이 반복되자 흉흉한 소문이 퍼졌다. 이영민 타격상의 저주라 불리는 미신이었다. 이천 년대 들어 이천사 이천오 년 수상자인 최정, 김현수가 케이비오 리그 정상급 타자로 자리 잡으면서 저주가 풀렸다는 이야기도 나왔지만 그 뒤로도 많은 수상자들이 프로 무대에서 빛을 보지 못했다. 그 저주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?